네, 내일이 설날이네요. 요즘 이제 새해 복 많이 받으란 소리 많이들 하죠. 근데 지난 양력 1월 1일에도 새해 복 많이 받으라 그랬죠. 그래서 도대체 이게 새해가 언제부터인가 헷갈리는 경우도 있는데, 역학적으로 보면은 이제 병오년은 지난 2월 4일 입춘부터 시작된 거죠. 근데 설날인 내일부터가 음력으로는 이제 새해가 되겠죠, 물론. 그래서 이번 시간에는 병오년에 돈을 버는데 유리한 사주들이 어떤 것들이 있는가에 대해서 한번 공부를 해보기로 하겠습니다. 이 병오라는 글자는 병오, 이게 이제 화죠, 화, 불. 근데 병오가 되면 화기가 굉장히 강한 거죠. 왜냐하면은 요 오화라는 12운성의 왕지를 달고 들어온 거죠. 그리고 십간 중에서도 병화가 제일 강하다 그러죠. 그래서 아주 강한 화기운이 들어오는 그런 해가 된다. 그러면 돈을 버는 사람은 크게 벌 수도 있겠죠. 그러니까 그 돈의 기운이 강하니까. 어쨌든 병오년이 좋은 사람은 병오가 좋은 역할을 하는 경우겠죠. 그래서 그런 기준을 가지고 우리가 설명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우선 이제 병화가 재성이 되는 일간은 임수나 계수일간이죠. 수일간. 그래야 이게 임수일간한테는 이제 편재가 되고 계수일간한테는 정재가 되죠. 그러니까 일단 강한 재성의 기운이 들어오는데, 그러면 병화가 좋은 역할을 하면은 돈을 많이 벌 것이고, 병화가 나쁜 역할을 하면은 그 반대로 크게 패할 수도 있죠. 왜냐하면 나쁜 역할을 하는 기운이 또 강한 거니까. 그럼 이제 어떤 구조일 때 유리할까 한 번씩 살펴보겠습니다. 일단 임계수가 수일간, 임계수가 병화를 재성으로 쓰는데 태어난 월이 인월이다. 이러면 굉장히 유리해요. 사주가 이제 이런 식으로 돼 있겠죠. 이런 식으로. 근데 여기에 병오가 왔다. 그럼 천간으로 재성이 오면서 이렇게 어떻게 돼요? 회지하죠. 요거 식상이죠. 임계수 일간이니까 식상이 이렇게 회지해서 재성으로 변하는 거죠. 여러 번 했죠. 화생, 위, 재. 그러니까 식상이 변하여 재성이 되다. 자, 이건 무슨 얘기냐면은 식상을 내가 쓰기만 하면 돈이 되는 거죠. 그러니까 식상, 내가 움직이거나 활동을 하거나 또는 내가 표현, 말을 하거나 아이디어를 내거나, 상관은 내가 가진 재주나 끼를 만약에 부리게 되면은 그것이 재성이라는 결과물로 나타날 수 있다. 이런 얘기죠. 요 천간의 재성까지 달고 들어왔으니까 엄청 이제 그럴 가능성이 높죠. 물론 이제 일간이 너무 약하면 안 되겠죠. 일간이 어느 정도 그 식상생재를 감당할 수 있게 할 수 있어야 되겠죠. 여기서 이제 나쁜 게 있죠. 만약에 원국에 칠살이 있으면 안 되죠. 무토나 임수일간이면 무토, 계수일간이면 기토 같은 게 이미 이 천간에 있다. 그러면 이거는 재생살 되죠. 이거는 돈을 버는 게 아니고 병원 신세를 져야 할 수도 있죠. 그 다음에 이제 인월에 갑을목도 유리해요. 갑을. 이건 왜 그렇게 했어요? 요거는 병오를 만나게 되면은 요렇게 회지해 가지고 요게 그 월겁이죠. 월겁. 비견 아니면 겁재일 테니까 월겁이 회지해서 식상이 되는 거죠. 이거 우리가 뭐라 그랬어요? 화, 겁, 위재, 위생. 그죠? 겁재가 변화하여 식상이 되다. 이건 무슨 얘기냐면은 나의 경쟁자 또는 나의 주위 사람이 식상이 돼버리는 거죠. 그러니까 내가 돈 버는 수단이 된다. 그러니까 동업을 하거나 인간관계를 내가 잘 하게 되면은 그 사람들이 도와줘 가지고 내가 돈을 버는 발판이 된다. 이런 얘기죠. 이런 사람들은 이제 식상이 왕성하게 됐으니까 재성이 들어오는 그 월에 돈을 벌겠죠. 그러면 이제 양력으로 10월이죠. 무술월 재성이 들어왔죠. 또는 11월 기해월. 요때 가면은 내 식상의 결과물이 나타나게 될 것이다. 이렇게 얘기를 할 수 있죠.
그 다음에 이제 그 병오가 재성이 돼서 좋은 작용을 하는 경우가 어떤 경우가 있냐면은 예를 들어서 계수일간인데 묘월에 났다. 그게 식신격이죠. 식신격. 식신격인데 이 사주에 인성이 있었어요. 인성. 이렇게 되면 지금 도식된 사주죠. 식신이 망가졌단 말이에요. 길신이. 그러니까 도식이라는 건 내 밥그릇이 엎어지는 거죠. 그래서 이게 망한 사주인데 이 사람이 병오년이 되면은 재성이 와가지고 요 사주의 기신인 인성을 제거함으로써 성격이 되죠. 이럴 때 큰 돈을 벌 수 있어요. 그러니까 이런 분들은 이제 기대를 할 수 있죠. 그 다음에 그 인수격인데 예를 들어서 병정화 일간인데 인월이나 묘월에 났다. 그럼 이게 인수격이 되죠. 인수격. 사주가 이렇게 돼 있다. 그런데 여기에 지금 경이 있다. 이렇게 되면 어떻게 돼요? 재극인하고 있죠. 재극인. 그러니까 인수라는 길신격이 망한 경우죠. 요것이 사주의 기신이죠. 병. 근데 병오년이 오면 어떻게 돼요? 요거 좋죠. 그죠? 요거는 요렇게 병을, 기신을 비견이 제거해가지고 내 사주가 성격이 되는 거죠. 그러니까 이 사람도 이제 주위 사람들 덕택에 돈을 벌게 되는 거죠. 인간관계를 잘하면은 반드시 좋은 결과를 보게 될 것이다. 그 다음에 이제 조금 어려운 경우가 있어요. 우리가 이제 거식호살이라고 그러죠. 거식호살의 경우. 예를 들어서 신축년, 을미월, 계해일, 기미시다. 요건 이제 실제 사주예요. 실제 사주인데, 이런 사주는 지금 요 미토에서 기토가 투간하고 또 을목이 겸격이 돼 있죠. 그랬고 이렇게 식신제살하는 구조인데, 요 인성이 이렇게 식신을 극함으로써 우리가 이걸 거식호살이라 그래요. 칠살이 살아나서 망한 사주죠. 요런데 병오년이 왔다.
칠살격에서 재성을 쓰는 칠살 용재의 이제 해가 된 거죠. 이렇게 되면 요거 사주의 병이 되는 인성을 합거하고 사주를 성격시키죠. 요때 이제 돈을 벌게 된다. 이렇게 얘기를 할 수 있죠. 요건 이제 조금 어려운 경우죠. 그 <clears throat> 다음에 일반적으로 병오년에 유리한 일간들이 있죠. 그게 정화일간, 기토일간, 신금일간이에요. 왜 유리하냐? 5년이 왔죠. 5년. 5년. 그러면 정화하고 기토한테는 이것이 록이 되죠. 록. 록. 록이라는 거는 내 기반이 확고한 거예요. 내가 기반을 확고하게 잡는다 이 말이죠. 그러니까 내 일간이 아주 건전하게 되는 거죠. 그러니까 유리하다. 신금 일간한테는 여러분이 잘 아시는 천을귀인이 되죠. 천을귀인. 일단 귀인이 왔으니까 좋겠죠. 특히 이제 신금일간들 중에서도 이제 이렇게 해묘미, 돼지띠, 토끼띠, 양띠 이분들은 지금 뭐예요? 작년부터 삼재 시작됐죠. 삼재. 지금 올해 눌 삼재인데 요 천을귀인이 오면은 요게 어떻게 돼요? 복삼재가 되죠. 복삼재. 아주 좋죠. 그래서 이런 분들은 올해 복권 한번 사볼 필요가 있죠. 물론 이제 여기서 이제 조건이 있어요. 사주 원국에 이미 오화가 있다. 그러면 아쉽지만 해당이 안 돼요. 복권 사실 필요 없어요. 오화가 이미 있다면. 그 다음에 이제 조금 이제 어려운 논리가 있죠. 사주가 병화 일간인데 이렇게 천간에 병화가 이렇게 있다. 같이 있다. 우리 이건 뭐 병존이라 그러죠. 병존. 두 개가 나란히 있다 이런 말이죠. 이런 사주가 병화일간이 병오년이 왔다. 그러면 이거는 병화들이 여러 개 모이면은 뭘 부르냐 하면은 신금을 불러요. 합하는 글자를. 여기 재성이죠. 이 돈이라는 거는 작은 돈은 눈에 보이지만 큰 돈은 눈에 보이지 않죠. 그죠? 우리가 뭐 몇 조 원씩 있는 돈이 눈에 보이나요? 몇백만 원은 우리가 보이죠. 그죠? 은행에서 현금 찾아도 보이고. 그래서 이렇게 그 호자를 부른다. 요건 이제 비합이라 그래요. 어려운 말로 비. 날라온단 말이죠. 날라와서 합한다.
그러면은 큰 돈을 벌 수 있다. 그 다음에 지지로도 그런 일이 생길 수 있어요. 뭐냐 하면은 지지에 오화가 여러 개 있어. 두 개 이상 있어. 근데 병오년이 왔다. 그러면 요렇게 요렇게 오화들이 많아지죠. 그러면 요거는 이제 화기가 굉장히 강해진 거죠. 화기가 강해지면은 즉 우리가 여름에 그 아주 더위가 아주 심하면은 나중에 어떻게 돼요? 비가 오죠. 요건 이제 자수를 불러요. 근데 이게 만약에 무토일간이나 기토일간이었다. 그러면 요게 재성이 되죠. 요 보이지 않는 재성이죠. 이런 경우에 큰 돈을 만질 수 있다. 그런데 요것도 조건이 있어요. 이제 이렇게 도충이라 그러죠. 도충. 도충. 어려운 말로. 근데 요거는 전실되면 안 돼요. 그러니까 요 불러오는 글자가 이미 있으면 꽝이죠. 그죠? 꽝. 그 다음에 여기도 이미 이 자수가 있었다. 그럼 꽝이에요. 물론 이제 다른 또 여기 뭐 이쪽에 이제 뭐 원진이 되는 글자가 있으면 안 된다든지 그런 이제 다른 조건들도 있어요. 어쨌거나 순수하게 다른 방해를 안 받고 있을 때, 이런 거 없을 때, 요때는 병오년에 큰 돈을 벌 수 있는 기회가 온다. 이렇게 얘기를 할 수가 있겠습니다.